대한독립! 대한독립! 신평화로
이 나라 찾는데,
이 나라 찾는데
대한통일 만세! 신통일 한국시대를 위한 3.1운동 106주년 대한통일 만세운동 및 평화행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금일 오인의 착언은 정의, 인도, 생존, 존영을 위하는 민족적 요구이니 오직 자유적 정신을 발휘할 것이요 결코 배타적 감정으로 일조하지 말라.
하나, 최후의 1인까지, 최후의 일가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쾌히 발표하라.
하나, 일체의 행동은 가장 질서를 존중하여 오인의 주장과 태도로 하여금 어디까지든지 광명정대하게 하라.
3.1운동 106주년 기념 평화애원 종교인 일동.
3.1운동 주년 기념 평화애원 종교인 일동.
만물이 소생하는 아름다운 계절에 3.1운동 106주년을 맞아 그날의 외침을 상기하면서 민족의 진정한 독립과 평화적 통일을 기원하기 위해 종교를 초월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여러분들 그 참석한 자체가 기도입니다. 우리가 선열들이 남겨놓은 그 3.1 정신은 앞으로 우리가 이어가야 될 자유롭고 정의로운 사회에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어야 된다.
고종 황제님이 만드는 태극기를 일제가 못 쓰게 했고, 유관순 열사님께서 최초로 3.1운동의 만세를 태극기를 썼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이 태극을 바꿔서 우리 민족이 세계의 최고의 태극의 조화를 부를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장구한 과거로부터 영원한 미래로 이어지는 이 대한민국, 속히 찾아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대한통일만세로 외치며 행진하겠사오니 백두에서 한라까지 한민족 자유대한민국이 하나되게 하여 주시옵고 한 형제가 되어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며 하나 되어 굳게 손잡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념 노래가 끝났을 때 태양이 뜬 걸 보게 되면 유관순 열사께서는 눈을 감고 계실 때도 독립을 생각하셨고 그 다음에 눈을 뜰 때도 독립을 생각하셨던 것으로 느껴집니다. 아마 당부가 있다면 우리는 눈을 뜰 때만 대한통일 만세를 부르게 되면 유관순 열사의 독립이 되었던 것처럼 틀림없이 눈 뜰 때만 통일 만세를 불러도 통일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106년 전에 우리 유관순 열사의 그 심정과 또 만세를 외쳤던 우리 선조들의 그 심정을, 그 비장한 각오를 조금이라도 느껴보라고 오늘 이렇게 하늘이 이 날씨를 허락하신 줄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남북으로 분열되었고 올해로 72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남북이 분열된 해방은 하늘이 바라시는 진정한 해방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3.1운동의 정신을 새롭게 계승하여 하늘이 바라시는 진정한 해방, 남북이 통일된 진정한 조국광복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런 한반도의 평화를 넘어 전 세계의 평화를 위한 길인 것입니다. 이를 위해 오늘 우리는 3.1운동 정신을 더욱 크게 계승하여 비폭력과 용서의 마음, 그리고 원수마저 사랑하는 참사랑의 정신을 다시 한번 일깨워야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대한민국에 거주하는 7천여 명의 재향일본인 국제가정을 대표하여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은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민족으로서 대한독립만세운동의 정신을 이어받아 대한통일만세운동을 해야 할 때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화합하며 참사랑을 실천하는 때, 진정한 평화통일 세계 신통일 한국을 이루어집니다. 유관순 열사의 희생을 가슴에 새기며 신통일 한국을 향해 나아갑시다!
3.1 만세운동은 3월 1일 시작되어 100일간 진행되었습니다. 그 기간에 만세 불렀다는 이유로 돌아가신 분은 7,500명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목소리를 내지 않는다면 세계 누가 이 대한민국을, 세계 누가 대한통일을 알겠습니까? 오늘 그래서 우리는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선민이란 이름은 하늘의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입니다. 하늘의 목소리를 함성으로 기르는 자들입니다.
이곳에서 그 순국 선열의 얼을 받고 그 얼과 더불어서 대한독립을 원한다는 만세를 부를 때 신통일한국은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대한통일 만세운동 및 평화 대행진 대승리!
대한통일 만세!